알았어, 알았어. 갈게. 갈게. 뭐라고? 뭐라는지 모르겠어. 알겠어, 갈게. 안녕. 안녕하세요, 용인의 아들입니다. 출근을 했는데 엄청 한적하네요. 그래서 민속촌 고양이를 한번 보러 가려고요. 여기 위치는 바로 말 타는 데 앞입니다. 지금 벌써 입구에 한 마리가 있네요. 안녕. 얘 아빠여서 낯가려요. 아빠인데 낯가려서 다가가면 도망가요. 안녕. 알았어, 안 갈게. 중부지방 민가인데 여기 안에 새끼 고양이들이 있습니다. 어, 저기 항아리 위에 있다. 안녕. 잘 잤어? 안녕. 응. 응. 아, 예뻐. 새끼 고양이. 덥지? 두 마리가 더 있어요. 저기서 놀고 있다. 안녕. 여기 엄마. 안녕. 응. 덥지? 응? 왜 하지마? 응? 무슨 뜻이지? 몸을 비비네, 나한테? 응. 무슨 뜻인지 알아요? 나한테 몸을 비벼요. 응. 어디 아픈가 봐.
음, 민속촌 고양이들은 손을 잘 타요. 또 고양이 보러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민속촌에. 내 손 잘 타는 만큼 여러분들도 예뻐해 주시면 좋겠어요. 민속촌 고양이들은 이렇게 새끼 고양이들인데도 사람 손을 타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뻐해 주세요. 종종 착한 거 알고 와가지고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왜 자꾸 꼬리를 치냐 얘는? 종종 너무 괴롭혀서 사람을 피하게 된 고양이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착한 거 안다고 와서 괴롭히지 말고 예뻐해 주세요. 고양이들은 귀엽잖아요. 아, 예뻐. 자고 있어. 깼어. 깨워서 미안해. 자, 자, 자. 자. 잘 자. 자, 오늘 이렇게 민속촌 고양이들을 보았습니다. 안녕. 네, 민속촌 고양이들이 엄청 사람 손을 타요. 그러니까 고양이들 괴롭히지 말고 와서 같이 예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민속촌 보러, 고양이 보러 와주세요. 안녕. 너도 안녕해.